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예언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죠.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나귀의 주인은 어떻게 해서 그 나귀 새끼를 순순히 내어주었을까요? 뭐 나귀가 한두 푼 하는 그런 가축이 아닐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그저 주는 경우는 없죠. 또한 그 나귀 새끼는 아무도 타지 않았던 나귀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준비되어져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달라 했을 때 즉시 내어주었다 하죠. 이 나귀의 목적은 사람이나 짐을 실어 나르는 것이죠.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 외곽에서 성안까지 태워갈 수 있는 그런 소용이 있는 나귀를 왜 주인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거기 메어두며 준비되었을까요? 아, 이는 나귀를 타고 메시아가 오신다는 그 말씀을 보고 읽고 주님이 타실 나귀를 준비하고 기다리는 그 사람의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어린 나귀가 큰 나귀가 되면 또다시 어린 나귀를 준비하고 또 그 나귀가 커버리면 또다시 어린 나귀를 준비하고 그 일을 아버지가 하던 일을 다시 그 아들이 물려받아서 아버지가 한 것처럼 어린 나귀를 준비하고 있던 그 사람들. 그래서 주님 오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믿는 그 사람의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귀 주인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또 다른 세례 요한이라 하겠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 나귀를 준비하며 주님을 기다리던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사람의 믿음을 알았다 하겠죠. 드디어 어느 날 자신이 키우던 어린 나귀 새끼를 달라 하는 그 분이 나타난 것이죠. 그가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에 기쁨으로 당장 그 나귀를 내어드린 것입니다.
나귀의 이야기는 성경 여러 곳에서 예언된 말씀이죠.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안다라는 그 히브리어는 그냥 머리만 아는 것이 아는 게 아니죠. 알고 실제로 행동으로 그것을 행하는 것, 그것을 보고 안다, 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일 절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나귀는 사람을 실어 나르고 짐을 실어 나르는, 그래서 무거운 짐진 자라는 것이죠. 무거운 짐 지고 살아가는 바로 우리를 나타낸다 하겠습니다. 나귀를 포도나무에 맨다는 것은 무거운 죄의 짐을 벗어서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에게 구속받는다는 그런 의미를 하겠습니다. 또 옷을 포도주에 빤다는 것은 우리의 죄로 더러워진 이 옷을 주님의 바로 십자가 그 보혈로 씻어주심을 의미하는 것이죠. 유대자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셨고 그 말씀을 아는 다윗이나 여러 선지자들이 그리스도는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함으로 오신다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 사건의 의미보다 그 예언에 숨어있는 참 의미가 바로 십자가를 통하여 완전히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나귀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복음 전하는 자로 또다시 오실 주님을 맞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매매하며 돈 바꾸는 사람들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청소하기를 원하시는 바로 주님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사랑의 줄, 사람의 줄을 보내었지만 모두 거절하고 배척하고 오히려 핍박하고 죽였죠. 회개하지 아니하였죠. 이제 그 주인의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왔음에도 그 아들을 죽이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의 권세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척하여 버린 돌이 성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것이죠. 맹인이고 내가 바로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부르짖지 않으며 주님을 배척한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자신이 맹인임을 알고 철저한 죄인임을 알아 부르짖어 소리치며 회개의 열매를 맺는 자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으로 실족치 않는 자는 구원이 임하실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마음으로 내가 바로 개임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바로 맹인임을 철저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로 철저한 죄인임을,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엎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